자, 반갑습니다. 주식멘토 해박사입니다. 자, 오늘 진짜 대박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TLB 한 종목으로 30만원 이상 아주 큰 수익이 발생했고요. 자, 저는 이 종목을 수익 보고 나왔지만 오늘 더 올라갈 줄 알고 매수했는데 고점에서 크게 물려 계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 이 종목을 손절해야 할지 보유해야 할지 눈앞이 깜깜하신 분들, 오늘 제 영상만 집중하신다면 궁금하신 부분 적나라하게 짚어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요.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나라 증시 흐름을 짧게 살펴보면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빠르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OLED, 폴더블폰, 반도체, 코로나 관련주 등 강세를 나타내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특히 오늘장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관련주들이 오전장에 폭등세를 나타냈죠. 그 중에서도 우정바이오라는 종목이 장초반 대장주로 움직였는데요. 오늘 코로나 관련주 급등 이유를 살펴보면 코로나 감염으로 입원 환자 수가 5주 연속 증가 추세를 나타내고 있다는 이슈가 부각되면서 오늘 장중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폭등세를 나타냈죠. 개별 이슈를 살펴보면 우정바이오가 자체 조성한 신약 클러스터에서 기술 이전과 공동 연구 성과가 이어졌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복합 호재가 발생했어요. 우정바이오 신약 개발 클러스터는 민간 기업 최초로 구축한 연구 인프라라고 보시면 되고, 기업들의 연구 개발 효율 극대화와 감염 관리 사업과 함께 미래 성장 동력을 강화했다라는 거죠. 자, 보시다시피 차트상 지금 바닥권에서 첫 양봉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이 캔들이 기준봉이 돼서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고 주목해야 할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자, 우정바이오 과연 주가가 2,200원을 돌파해서 급등세가 지속적으로 나올지 끝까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보유자 관점이지만 만약 주가가 1,900원, 1,900원대까지 눌림 구간이 오면 기술적 반등 구간으로 다시 한번 매수 맥점 활용하시면 다시 멋진 수익 타이밍이 나오실 겁니다. 자, 이렇게 10%, 20% 폭등할 종목을 미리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종목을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또 내가 이슈에 맞는 종목을 찾았다 하더라도 매수한 시점이 고점이 아닐까 불안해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쵸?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식 경력이 10년이 넘었고 저처럼 10년 이상 주식 투자를 했지만 돈을 벌기는커녕 계좌에 마이너스만 불어나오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생각 하나로 주식시장에 뛰어들었는데 내 소중한 돈을 날린다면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겠습니까? 이런 심정, 이런 마음 누구보다 제가 잘 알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S증권사 출신인데 여기서 좋은 스승님을 만나서 시장을 바라보는 안목, 글로벌 자금 흐름을 파악하게 되고 가장 중요한 세력들의 흐름을 파악하게 돼서 여러 보조지표인 볼린저 밴드, RSI, 일목균형표, 수급 동향 등 모든 데이터를 분석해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파악하게 됐어요. 즉, 세력의 특성을 파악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 아이디어를 떠올려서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개발자와 함께 협업해서 시스템을 만들게 됐는데요. 빅데이터로 분석을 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들게 됐어요. 지난 5년간 backtest까지 마쳤고 지금 승률이 무려 90% 이상 나오면서 매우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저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유튜브를 하는 것이 아니라 구독자 1만 명, 2만 명, 10만 명까지 해서 실버 버튼 받는 게 제 꿈이기 때문에 무료로 공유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빅데이터를 활용한 인공지능 매매로 오늘 어떤 종목을 매수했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감각과 무성한 소문으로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빅데이터를 활용한 확률값 높은 테마프로그램 시스템을 활용해서 매매하고 있고요. 자, 오늘 여러 종목을 매매했지만 그 중에서도 30만원 이상의 수익을 남겨준 TLB라는 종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TLB 같은 경우에는 PCB 회로기판 관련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 많은 이슈가 있었죠. 먼저 최근 SK하이닉스가 올 하반기 엔비디아 소캠을 공급한다는 소식을 밝혔는데요. 이로 인해 엔비디아의 소캠 신제품 개발에 참여하고 있는 TLB가 호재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의 소캠 신제품 개발에 참여하고 있고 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등 주요 반도체 기업들과 협력해 소캠 기반 서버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이 부각되면서 장중 10% 이상 폭등세가 나왔죠. 업계에 따르면 엔비디아는 올해 소캠을 최대 80만 장까지 도입할 것으로 전해지면서 어마어마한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실적 모멘텀인데 TLB 같은 경우에는 2분기, 즉 4월에서 6월까지 사상 최대 분기 매출을 달성했다는 거죠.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641억 원, 영업이익은 69억 원을 갈아치우면서 매출은 62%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에 성공한 모습이에요. 지금 인공지능 AI 확산과 데이터 처리의 증가로 서버, 데이터 센터의 투자 확대가 이어지는 상황이라서 실적에 대한 상승 추세는 꾸준히 이어질 거라는 겁니다. 즉, 하반기까지 본격적인 시장이 열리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해야 할 종목이라는 거죠. 자, 그럼 기술적 분석으로 차트상 흐름을 살펴보면 최근 변동성 장세에서도 오늘 10% 이상 급등세가 나와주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캔들 패턴을 먼저 보면 제가 요즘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긴 음봉 캔들 이후 캔들을 주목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긴 음봉 캔들이 계속 하락하기 위한 물량인지 아니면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위한 핸들링인지 끝까지 지켜봐야 한다는 거죠. 보시면 최근 두 번의 음봉 캔들이 나와 주었는데 두 번째 음봉에서 긴 장대 음봉이 출현되면서 공포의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마지막 개미털기가 이어진 패턴이고요. 이후 음봉의 중심 가격을 빠르게 회복하는 상승 반전형 캔들 패턴이 시그널이 나왔죠.
이후에 여러 번 십자형 캔들이 나오면서 물량 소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게 바로 급등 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핸들링이고 마지막 물량 확보 패턴 중 하나라는 겁니다. 또 어제 음봉 캔들이 나와주었지만 아래꼬리 캔들이 나와주면서 지지하는 모습이 나와줬고요. 오늘 강력한 양봉 캔들 슈팅이 나와주면서 어제 음봉의 시가를 돌파해주는 상승 장악형 캔들이 형성되었다는 겁니다. 즉, 앞으로도 더 큰 상승 랠리가 이어질 종목이라는 거죠. 지금도 캔들 하나하나에 심리가 반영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더 큰 흐름으로 차트 패턴을 살펴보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특이한 매집 패턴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날 급등, 하락, 또다시 급등, 하락을 반복하면서 두 번의 가격 매집을 했고 이후 횡보 구간을 거치면서 기간 조정을 거쳤고 다시 상승 랠리가 이어지면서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패턴인데요. 세력들은 티를 내지 않고 앞전의 물량을 소화하면서 상승 랠리를 발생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한 즉슨 앞으로도 꾸준히 우상향 추세가 이어질 수 있다는 뜻이고요. 앞으로도 장기적으로 상승 가능성에 대한 의지가 열려 있다는 거죠. 자, 이런 패턴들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분석하기란 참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럼 저는 과연 어떻게 해서 이 종목을 매매해서 30만원 이상의 수익을 발생시켰을까요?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을 보고 누구는 손실을 봅니다. 즉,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매매 타이밍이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뜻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개발한 빅데이터 차트 패턴 시스템을 이용해서 매매했고요. 캔들 하나하나의 심리와 큰 흐름의 차트 패턴을 구간을 파악해서 여기 두 번의 긴 음봉 캔들 이후 포착해서 양봉 캔들로 회복 구간에서 안전하게 매수했고요. 오늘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할 때 안전하게 매도 완료한 종목입니다. 자, 그럼 TLB 어느 가격까지 상승 모멘텀이 열려 있을까요? 과연 29,000원까지 돌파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개발한 빅데이터를 활용한 프로그램에서도 분석에 따르면 주가가 30,000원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열려 있으니까요. 하반기까지 한번 차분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TLB 종목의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종목에 대한 실시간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번호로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면 특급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매매한 종목들 얼마나 수익이 발생됐는지 쭉 살펴보면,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총 4종목 수익 실현했고요. 대웅으로 50만원 수익, TLB 같은 경우에는 30만원 수익, TCC 스틸로 26만원 수익, 제주은행으로 17만원 수익, 총 120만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제가 만든 테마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자동 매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직장인 투자자분들에게 최적의 매매 시스템이고요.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당일 강력한 주도주를 찾기에 가장 나이스한 시스템이라는 거죠. 혼자 투자 공부하기도 좋고 투자 시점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확률값을 계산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유료 전환되기 전에 지금 바로 무료로 다운받으셔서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신청하는 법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010-8119-3257, 010-8119-3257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러운데요. 중요한 건 우리 주린이분들이 앞으로 좋은 기회를 잡으려면 투자 공부라는 게 잘 되어 있어야 하는데 주식 초보자분들은 이 종목이 무슨 기업인지 어떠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 헷갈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제가 초보자 시절부터 시행착오를 겪어오면서 우리 주린이분들에게 이러한 시간을 최대한 줄여드리고자 제가 직접 개발자와 함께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프로그램 하나를 만들었는데요. 자, 바로 테마뷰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뭐냐면 당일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자동으로 추출해줘서 최상의 시점에 매수해주고 매도해주는 인공지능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빅데이터로 분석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든 거고요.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수학적 공식을 활용해서 확률값으로 추출해주는 빅데이터 시스템이에요. 제가 지난 5년간 backtest까지 마쳤고요. 지금 승률이 무려 90% 이상 나오고 있으니까요. 선착순 10분에게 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010-8119-3257, 010-8119-3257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매번 아무거나 매수해서 비싼 수업료 지불하지 마시고 제가 개발한 확률값 높은 자동 매매 시스템을 활용해서 안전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올 여름은 강원도가 아닌 몰디브 가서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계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